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미등 및 번호판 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등 및 번호판등 같은 경우는 총 두 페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1, 2, 3으로 되어 있으나 세 번째는 5도어, 문이 5개인 경우에 사용되기 때문에 저희가 가진 실습 차량에 맞게 첫 번째 페이지와 두 번째 페이지 4도어에 맞는 1, 2페이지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등 및 번호판등 회로 같은 경우는 가장 주된 목적은 당연히 미등과 번호판 등이 켜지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로 전기가 어떻게 흘러 들어올 수 있느냐, 그리고 이 전구로부터 접지까지 어떻게 연결되는가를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이 회로도에 대한 분석이 끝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순서에 맞춰서 첫 번째 페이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미등 및 번호판등 회로 같은 경우는 상시전원입니다. 그래서 차에서 실제 자동차 키가 없더라도 미등을 켜게 되면 미등에 혹은 번호판 등의 전구에 불이 밝혀지는 것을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주된 관점은 상시전원에서부터 엔진룸 relay and fuse box에 있는 배터리 fuse blink 50A fuse blink를 지나서, 자, 미등 릴레이를 지나서 전기가 나가게 됩니다. 자, 그럼 미등 릴레이의 스위치가 작동하기 위해선 당연히 이 코일의 전기가 흘러야겠죠. 그래서 그 밑으로 쭉 따라가다 보면 ETACS를 지나서 지금 조인트 커넥터를 하나 지나서 다기능 스위치와 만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말하는 다기능 스위치가 바로 여러분들이 미등을 킬 때 왼쪽 편에 있는 다기능 스위치를 한 칸 올렸을 때 이 파크 쪽에 가게 됩니다. 여기서 회로도에서 말하는 파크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미등, 번호판 등을 켜는 스위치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운전자가 조작하는 경우는 다기능 스위치에서 이 라이트 스위치를 조작하게 되고, 운전자가 파크에다가 스위치를 갖다 대게 되면 아까 미등 릴레이에서 들어오던 전기가 ETACS를 지나 조인트 커넥터를 지나 다기능 스위치를 지나 다시 조인트 커넥터를 지나 접지와 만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상시 전원으로부터 오던 전기가 코일을 지나서 접지까지 가기 때문에 전기가 계속 흐르겠죠. 그럼 이 코일은 자화가 되기 때문에 이 스위치를 닫히게 되고, 이 미등 릴레이로 가던 이 상시 전원으로부터 쭉 오던 전기가 이 A, 역삼각형 A로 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역삼각형 A는 이 1페이지에서는 모든 회로를 보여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다음 페이지로 연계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2페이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페이지로 가게 되면 여러분들 아까 첫 번째 페이지에서 보셨던 것과 같이 미등 릴레이에서 라고 되어 있으면서 역삼각형 A 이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로 미등 릴레이로부터 전기가 들어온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퓨즈 7번과 퓨즈 6번을 만나게 되는데 퓨즈 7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퓨즈 7번은 쭉 내려가다 보면 좌측 전조등의 미등 하나를 만나 접지와 연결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내려가면 이 점이 찍혀있기 때문에 우측으로 빠질 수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오다 보면 좌측 D 콤비 램프 미등을 지나 접지와 만나고, 이 조인트 커넥터를 통해서 번호판 등 LH를 지나 접지와 만나게 됩니다. 자, 다시 이 미등 릴레이 역삼각형 위쪽에서부터 쭉 오른쪽으로 빠지면 퓨즈 6번이 만나게 되고, 퓨즈 6번을 지나서 밑으로 쭉 가면 우측 뒤 콤비 램프 미등 하나와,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번호판등 RH 하나와, 그 다음에 여기서 꺾여서 조인트 커넥터를 지나서 우측 전조등 미등 하나와 접지, 이렇게 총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관건은 결국에는 사실 여기 이 페이지에서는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퓨즈 7번과 퓨즈 6번 그리고 각각의 전구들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관건은 첫 번째 페이지에서 이 미등 릴레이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느냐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으면 이 회로도에 대한 분석은 모두 다 끝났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기능사에서 팁을 보면 기능사 같은 경우는 이 미등에서는 사실 간단하게 문제를 출제해야 되기 때문에 요 배터리 퓨즈 블링크 50A나 혹은 애초에 배터리의 마이너스 단자를 빼놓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미등 릴레이에 대한 불량, 단선이라든지 그냥 단순 불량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이 다기능 스위치의 커넥터를 탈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에서는 퓨즈 7번이나 6번을 탈거할 수도 있고, 단선을 시켜 놓을 수도 있고, 혹은 이 등에 각각의 하나당 들어가는 커넥터를 탈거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미등 및 번호판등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떤 현상에 따라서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등 좌측과 우측이 모두 안 들어온다. 그런 경우에는 배터리, 당연히 배터리나 릴레이 쪽에 문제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고, 그게 아니라 좌측만 안 들어온다. 그런 경우에는 우측은 우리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한 거기 때문에 배터리와 미등 릴레이는 정상적으로 작동한다. 그리고 퓨즈 6번까지도 정상적으로 작동한다 라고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고, 대신에 퓨즈 7번이 이상이 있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다만 전구가 만약에 하나만 안 들어올 경우, 그런 경우는 퓨즈 7번, 퓨즈 6번 이런 거 정도 퓨즈도 다 정상 작동을 하기 때문에 그 전 전 작업이라고 할까요? 미등 릴레이라든지 배터리라든지 이런 것들도 모두 정상이다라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단순히 그 전구에 맞는 커넥터라든지 그 전구와 맞닿는 접지 쪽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고, 그거에 맞춰서 멀티미터나 아니면 LED 테스터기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미등 및 번호판등 회로에 대한 회로 분석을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